오늘 어, 사도 바울은 자신의 믿음의 제자이자 또 에베소 교회의 목회자였던 디모데에게 어, 참 중요한 음, 말씀과 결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바로 알고 바로 믿게 된다면 어, 그의 삶에는 반드시 고난과 박해가 온다는 것입니다. 십 절 말씀부터 보시면 어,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그리고 십일 절에 보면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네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이런 말이 있습니다. 십이 절에 보면 결론과도 같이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는다. 어, 이 경건하게 산다 이럴 때 영어 성경에 보면은 godly way 이런 단어가 있습니다. godly way. 이, 말, 이 말은 어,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 이런 표현입니다. 원어로 보면은 그냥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답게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삶을 살아가는다면 반드시 박해와 고난과 어, 힘든 시간들을 보내는 것이 당연하다. 어, 그래서 어, 디모데야, 너에게 지금 오는 이 모든 고난들이 이상한 게 아니야. 당연한 거야. 예수를 믿는 너에겐 전혀 이상하지 않아. 우리가 지금 이렇게 오늘 이 아침에 일어나서 와서 말씀을 듣고 성경을 우리가 마음껏 보고 지금 찬양했죠. 우리에게는 이게 매우 지금 일상이고 당연하게 생각이 되어지지만 지금 이 현장을 북한의 지하교회 교인들이 이 상황을 한번 본다고 생각해 보세요. 정말로 그들에게는 그토록 꿈꾸는 일일 겁니다. 어, 마음껏 와서 마음껏 예배하고 내 발로 걸어서 교회 와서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마음껏 읽는다는 것. 이거는 지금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이 사실은 우리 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한국 교인들에게는 크게 아마 조금 약간 약하게 다가오는 것 같기도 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지금도 전 세계적으로 정말로 godly way, 하나님의 자녀답게 믿음을 가지고 예수를 나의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세주이십니다 고백하고 살아가는 자들은 지금도 전 세계적으로, 이 대한민국은 아니지만 박해를 받고 있습니다. 고난을 받고 있습니다. 순교를 받고 있습니다. 작년 이천이십오 년 기준 어, 팔십억 인구 중에서 예수 때문에 박해를 받은 그리스도인을 통계를 뽑아보면 사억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사억 명.
어, 결코 작은 숫자가 아니죠. 그리고 매년 구만 명에서 십만 명 정도가 어, 비공식까지 다 포함해서 순교를 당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예수를 믿는다고 해가지고 또 이런저런 목숨까지는 잃지 않지만 또 어려운 일을 당하는 사람들이 부지기수고, 어, 정말로 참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자들은 당연히 사단이 그를 가만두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떻게든지 고난을 주고 환난을 주고 핍박을 주고, 사도 바울이 여기 보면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 이런 표현이 있죠. 십일 절에 어, 안디옥에서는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다가 안디옥이라는 도시에서 범죄자 취급을 당하고 쫓겨납니다. 그리고 이고니온에서는 복음을 전하다가 돌에 맞아서 거의 죽게 됩니다. 그래서 성 밖으로 이렇게 던져지기도 했습니다. 어, 지금 그거를 지금 디모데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된 그리스도인은 핍박이 반드시 올 수밖에 없다. 그러니 너 이걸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고 마음의 준비 잘하고 어, 너 믿음 잘 지켜야 된다. 그럴 때 십일 절 후반부에 보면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그러니까 환난 가운데서, 그 고난 가운데서 처해진 것 당연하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다 보고 계시고 다 나를 건지셨어. 그래서요, 우리에게도 한번 적용을 해볼까요? 우리가 오늘 이 시대에 예수를 믿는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뭐 이런 식으로 뭐 돌에 맞거나 뭐 어디 끌려가거나 뭐 순교를 당하거나, 지금 우리는 그런 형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 그러면 어떻게든지 어, 불이익을 당하는 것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예수 믿으면 정말로 내가 그리스도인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가정에서, 직장에서, 학교에서 뭐 이런저런 모양으로 분명히 어려움을 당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항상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말하죠. 뭐 주일날에 나 교회 가야 돼, 나 예배 드려야 돼, 응? 나 크리스천이야 이렇게 말하면, 야, 어? 모난 돌이 정맞아, 그냥 적당히 살아. 왜 니만 그렇게 유별나게 믿니? 왜 너만 그렇게 좀 그러니? 좀 다른 사람들을 봐라. 저 사람들은 교회 다녀도 뭐 교회 집사님이고 권사님이고 장로님이라고 말해도 다 술 마시고 다 할 거 다 하더라. 넌 왜 그러니? 좀 적당히 예수 믿어. 그런데요, 그게 오늘 시대 우리 오늘 우리에게는 여러분 참 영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고백을 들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바로 믿으면 이렇게 손가락질 당하고 모욕을 받고 수치를 당하고 다니엘도 그 길을 갔잖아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잖아요. 다니엘과 세 친구가. 그런데 어떻게 보면 편안한 길로 갈 수 있었어요. 어, 말만 잘 들으면 우상에게 바쳐진 고기 음식 먹고 편안하게 살 수 있었다 이 말이죠. 근데 다니엘은 알았어요. 그거 우상에게 바치는 하나님 앞에 거룩하지 못한 음식이다. 그래서 나는 물과 채소만 먹겠다. 그렇게 말하잖아요. 결국은 어려운 길을 가는 거예요. 가시밭길을 가는 거예요. 세 친구도 금신상 앞에 다 절했는데 딱 세 친구만 절하지 않잖아요. 죽겠다는 거죠. 다니엘도 마지막에 사자굴에 내가 던져질지언정 어, 주님 말고는 내가 엎드리고 기도하지 않겠다. 그래서 음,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 특별히 우리 또 최근에 또 영화를 본 것도 있고 해가지고 북한의 지하교회 성도들이 많이 또 이렇게 머릿속에 떠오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들에게는 정말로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난과 박해와 어려움이 지금도, 예, 그들은 예수 믿으면 어디 가요? <laughs> 아오지 탄광이나 아니면 즉결 심판을 받지 않습니까? 예수를 믿는다는 건 곧 죽는 거예요. 어디 숨어가지고 성경책 본다는 건 죽는 거예요. 이슬람도 마찬가지잖아요. 예수를 믿고 또 예수를 전하면 거기는 뭐, 뭐, 뭐 얄짤 없습니다. 그냥 바로 그냥 사형입니다. 유대교 안에서도 예수를 믿으면 테러 대상자가 되고 어, 그거에도 이제 목숨을 걸어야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정말로 바르게 예수를 믿고 살아간다면, 어, 경건하게 살고자 한다면 십이 절에 보면 박해를 받는데 십사 절에 우리 주님께서는 사도 바울의 입술을 빌려서 그러지만 어, 기억해야 된다. 뭐냐? 이 모든 환난을 이겨낼 수 있는 비결, 이 모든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비결, 그것은 바로 십사 절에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해라, 이렇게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모든 환난을 이겨낼 수 있고 죽음까지 이겨낼 수 있는 비결은 바로 말씀을 붙들 때 승리한 줄 믿습니다. 지금까지 이천 년 동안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사라질 것 같고 없어질 것 같고 그런데도 끝까지 그리스도인들이 살아서 여기까지 왔잖아요. 바로 그 그리스도인들이 붙잡았던 말씀입니다. 말씀. 보면 디모데에게 너는 어렸을 때 성경 알았잖아. 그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이 성경을 통해서 구원을 네가 얻는 은혜를 누리잖아. 십육 절에도 보면 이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책이다. 사람으로 쓴 책이 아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교훈하시고 책망하시고 바르게 만드시고 우리를 바르게 만든대요. 그리고 우리가 의로 교육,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뜻을 쫓는 그 자녀들로 우리를 만들어가는 것이다. 그리고 십칠 절에 보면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는 게 바로 성경 말씀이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해지기를 원한다면 우리가 말씀을, 성경을 놓치면 안 돼요. 그리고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 그 능력이 주어지는 통로가 바로 어, 성경이다, 말씀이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까지 그렇게 사단은 뿌리 뽑으려고, 멸망시키려고, 우리 그리스도인을 없애려고 했지만 결국 그렇게 목숨 걸고 깊은 곳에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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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을 통하여 구원을 얻고, 말씀을 통하여 믿음을 얻고, 말씀을 통하여 확신을 얻고, 말씀을 통하여 능력을 얻었기 때문에 이 자리까지 우리 기독교가, 크리스찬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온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음, 결코 우리가 말씀을 붙잡아야 돼요. 그 영화 이번 주 이제 우리 보러 갈 텐데, 이제 북한의 지하교회 성도들이 있잖아요. 그들은 목숨 걸고 쪽복음 하나 구해보려고 하고 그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믿음을 지켜왔던 사람들 아닙니까? 지금도 지키고 있는 사람들이고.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가 예배드리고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마음껏 성경을 읽고 찬양하고 말씀을 듣는다는 것, 지금 북한의 지하교회 성도들이 이 모습을 본다면 그들에게는 지금 천국일 거예요. 지금 우리는 이게 지금 익숙해져 가지고 뭐 당연하게 생각되어지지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렇게 자유롭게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다는 거 정말 감사하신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우리가 이렇게 자유롭게 신앙하는 것조차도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그 말씀과 적용한다면 정말로 이 넘치는 자유, 이 넘치는 신앙의 자유, 어떻게 보면은 이 놀라운 우리에게 주신 이 은혜가 저는 책임이 있다고 생각해요. 정말로 정말 우리가 기도해야 되고요. 북한을 위해서, 또 이슬람 다 마찬가지지만, 그래서 정말로 우리가 그들을 위해 중보하고 힘쓰고 애써서 아, 빨리 복음으로 통일이 돼야 되겠다. 그래서 정말 그들도 마음껏, 그들의 소원이 뭐냐면 평생 죽기 전에 마음껏 한번 예배하고 마음껏 찬양하고 마음껏 성경 읽는 것, 그들은 그게 소원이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런 놀라운 은혜를 주신 것은 우리에게 북한 땅을 위해서 기도하고 정말로 이 자유를 그냥 너만 마음껏 누리고 이 쌀을 너만 마음껏 먹으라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에게 자유 주신 거 아니에요. 우리에게 주신 이 자유, 또 물질, 우리의 모든 환경, 여건을 가지고 우리의 한민족인 이 북한의 그 지하교회 성도들뿐만 아니라 북한의 그 예수를 알지 못하는 수많은 영혼들을 위해서 우리가 오늘 이 아침에도 좀 중보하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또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직장에서, 학교에서 예수를 믿음으로 어떤 형식으로든지 어려움을 당하고 뭐 제사 안 드린다고 핍박을 받고 전도한다고 핍박을 받고, 여러분 이 고난을 당연하게 생각하시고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보고 계시고 주님께서 건지시고 이걸 통하여 우리 가운데 생명의 면류관 예비하신 줄을 믿습니다. 우리 미라클 교회는 끝까지 말씀 위에 굳게 서서 흔들리지 않고 어떠한 고난에도 승리하는 우리 모든 미라클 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합니다.